아, 깔끔하네요. 어, 약간 염려했는데.
경희궁 카입니다. 제가 방금 보여드린 영상들 다 BetaFPV의 Pavo 이십 Pro 시리즈로 촬영한 영상들이에요. 이 Pavo 이십 Pro 시리즈가 제가 이제 처음 O three 버전이 나왔을 때부터 리뷰를 했었죠. 이 O three 버전이 요렇게 생긴 캐노피, 이게 O three 카메라에 맞게 나와 있는 캐노피였고요. 기존에 파보 피코와 파보 이십이 나왔었는데 그거보다도 더 큰 prop, 파보 이십이 어, 이 인치 prop이었는데 파보 이십 프로는 이 점 이 인치 prop을 사용해 가지고 좀 더 큰 prop에 모터도 좀 더 큰 고사양 모터가 들어가면서 좀 더 파워풀한 비행이 가능한 이런 기체로 나왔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O four Pro용으로 또 나왔습니다. 그래서 O four Pro는 확실히 이렇게 이 O four Pro 되면서 이 카메라가 굉장히 커져 가지고 요거를 이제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서 나왔었습니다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Pavo 이십 프로는 제가 과천 드론 레이싱 대회에 나가려고 지금 O four Lite를 장착을 하긴 했는데요. 어, 이게 O three랑 O four Pro에 맞게는 나왔지만 O four Lite용 캐노피는 아직까지 안 나왔었어요. 그래서 베타 에프피브이에서 이번에 음, 파보 이십 프로의 이를 내놨습니다. Pavopico 이를 내놓듯이 파보 이십이를 이렇게 출시를 했어요. 어, 어저께 이제 출시된 그 제품입니다. 이거를 이제 베타 에프피브이에서 저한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요거를 또 한번 언박싱하고, 어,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, 어, 이 파보 이십 프로 이에는 이렇게 두 개의 캐노피가 다 오는 거예요. O four Pro용 캐노피가 하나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O four Lite용 캐노피가 따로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고요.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요거를 세팅하다가 O three 캐노피죠. O three 캐노피 했다가 O four Lite를 여기 좀 냉각을 시켜주는 케이스고요. 광각 키트 요거를 사용해서 이, 어, 파보 이십 프로를 O four Lite로다가 세팅을 해서 이거를 비행을 했었는데, 그 O four Pro에 맞춰서 세팅했던 PID 세팅 그대로 비행을 했더니만 그랬더니만 모터 하나가 타버렸어요. 왜 그런가 보니까 기체 무게가 가벼워지면은 피아이디 튜닝이 P값이 특히 과도하게 어, 높게 설정돼 있는, 그러니까 가벼워지면은 P값을 좀 내려줘야 되는데 과도하게 P와 D값이 어, 높게 설정돼 있어 가지고 모터의 제어에 무리를 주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이 피아이디 튜닝을 변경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사실은 한 기체에 피아이디 튜닝을 동일하게 해놓고서 이 O four Pro를 장착하는 거랑 O four Lite를 장착하는 거는 둘 다 하는 거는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. 모터에는 좀 무리가 갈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냐면은 베타 에프피브이에서 아예 pre-tune을 두 가지를 다 해서 보내줬어요. 피아이디 튜닝 profile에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O four Pro를 했을 때는 profile 첫 번째 걸로 다 돼 있고요. O four Lite는 이제 두 번째 걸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피아이디 튜닝을 바꿔줘야 된다. 어, 그게 하나 포인트입니다. 어, 그 점이 있고 기체 모양도 좀 바뀌었습니다. 프레임의 모양이 이전 모델에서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공통적인 부분도 있긴 해요. 여기 구멍 하나, 둘, 셋, 네 개는 공통입니다. 이 부분은 뭐냐면은 O four Pro를 장착할 때는 어, 이 나사가 동일하게 사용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이때는 기존에 쓰던 요 댐퍼, 요 댐퍼를 그대로 사용을 해가지고 그 기존과 동일하게 어, 여기에다가 장착을 해서 쓰면 되고요. O four Lite를 쓸 때는 다른 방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. 요 댐퍼를 사용해요. 이게 Pavopico two도 이런 방식으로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댐퍼를 사용해 가지고 O four Lite는 공진 이슈가 있으니까 아예 이 진동이 발생하는 이 모터가 있는 요, 요 계통하고 그 카메라가 유닛이 들어가는 요 계통을 아예 이 댐퍼로다가 진동을 완전 분리시킨 거죠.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O four Lite의 공진 문제를 해결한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게 공진이 생긴지 안, 안 생기는지는 한번 실제 비행을 해봐야지 알겠죠. 가장 중요한 어, 요 드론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O four Pro는 사실은 동일하기 때문에 요 기체는 그거보다는 O four Lite를 장착할 수 있게 됐다는 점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어, 이 기체는 이제 O four Lite를 한번 장착해서 어, 해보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네 개를 다 넣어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. 예, 네 개를 드디어 다 넣었습니다. 이제 인증 마크가 있는 쪽이 위쪽으로 가게 해서 넣어야 되더라고요. 안테나도 베타 에프피브이에서 제공하는 좀 짧은 걸로.
예, 이렇게 딱 끼워준 다음에 나사들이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는데, 요 나사, 이렇게 파고드는 나사, 요걸로다가 여기를 박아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나사 네 개로 완전 꽉 고정을 시켜주고요. 케이블을 장착을 연결해주고, 카메라도 고정을, O four Lite 카메라 고정용 나사도 다 보내주네요. 다 고정을 했고요. 아, 이게 나사 넣는 것보다 더 힘드네요. 오히려 댐퍼 끼우는 게. 여분으로 두 개 정도 더 넣어놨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하다 보면 찢어질 수 있겠네요. 요거 세 가지를 다 썼는데, 어, 핀셋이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완성을 했습니다. 나이트파이어 엘이디도 장착해야 될 텐데 그거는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밤이 늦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첫 비행하고, 어, 제일 궁금한 건 사실은 공진 없이 영상이 잘 나오나 이거니까 요걸 한번 내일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아, 중요한 거를, 어, 생략할 뻔했네요. 중요한 게 있습니다. 피아이디를 잘 세팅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여기서 pre-tune 해, 해준 것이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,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로 맞춰줘야 되는 건데요.
이렇게 베타플라이트 연결하면은 PID 튜닝 탭에 가면은 이렇게 profile이 일과 profile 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보시면은 profile 일이 O four Pro의 PID 튜닝이고요. profile 이가 오포의 튜닝입니다. 보시다시피 profile 일이 P 값이나 P가 지금 roll pitch에서 오십일, 육십사, 그리고 D 값이 사십육, 육십삼으로 좀 다소 높게 돼 있고요. 요게 profile 이로 가면은 사십오, 오십팔, 삼십칠, 오십삼으로 조금 낮춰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오 포로다가 세팅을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요. 요 오에스디의 PID profile을 좀 보이게 해 놓겠습니다.
예, Pavo 이십 프로에 O four Lite 장착해서 세팅한 기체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이게 gyro flow를 해도 공진이 안 생기시, 이게 가장 그 핵심인데, 비행 성능도 한번 보겠습니다. 비행 성능부터 볼까요? 예, 어우, 야, 한강 가볍긴 하네 진짜. 확실히 O four Pro를 달 때보다는 O four Lite라 가벼워서 가볍게 나네요.
어, 프라이버시가 있긴 하지만, 오, 그래도 확실히 가볍게 나는 느낌이 있네요. 근데 화각이 적, 적은 게 확실히 비행하는데 불편하긴 한 것 같아요. 이 화각은 확실히 <laughs> 적응을 해야 돼. 아, 뭔가 안 보이는 이 답답함. 오, 프라이버시가 약간 요턴처럼 나기도 하네요. 오, 예, 주시 플러, <laughs> 플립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. 오, 근데 Split S는 되게 촥 넘어가는 느낌이 나네. 근데 이게 이 돌 때 확실히 광각으로 보다가 이 협각으로 보니까 뭔가 멀미 나는 느낌이 있어. 오, 예. 레이싱 모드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레이싱 모드는 고글 쓰리랑 고글 엔 쓰리에서만 되고 고글 투에서는 지원되지 않아요. 역시 저에게는 이 나무에서 테스트하는 게 가장 맨날 하는 코스이기 때문에 이 드론의 성능을 약간 비교하기 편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제일 제가 보기에 핵심이 여기 이렇게 해서 이걸 한 바퀴 도, 도느냐, 이게 저는 항상 지표인데, 어, 완전 도네. 가능하네. 다음번에 한번 이쪽 나무 쪽에서 해봐야겠습니다. 오, 완전히 돌았어. 야, 괜찮다. 훌륭하다. 고속, 고속. 오, 사 점 삼 점 사칠 볼트라 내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광각 키트가 장착된 걸로 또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이 O four Lite가 장착된 요거는 Pavo 이십 Pro 투, 이번에 베타 에프피브이에서 새로 출시한 거에 이제 제가 장착을 한 거고요. 요거는 광각 키트를 장착을 해서 O three 캐노피에 장착을 한 거라서 요거는 제가 직접 PID 튜닝을 한 겁니다. 저거는 베타 에프피브이에서 해준 거고요. 그렇습니다. 아쉽게도 이렇게 O four Lite vignetting이라 그러나? 뭐 하여튼 저기 모서리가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여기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에 개선판이 나왔어요. 그래서 개선판 저도 구매해서 집에 왔는데 그것도 별도로 영상을 지금 만들어 볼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근데 카메라를 아예 어 그 렌즈 부분을 빼내야 되는데 그 작업이 <laughs> 조금 쉽지가 않아서 아직 못했습니다. 오, 지가 넘어져 버렸어? <laughs> 가까이 가니까. 모터 소리가 아까 베, 베타 에프피브이에서 세팅한 거보다 조금 더 제가 세팅한 게 둔탁한 <laughs> 느낌이 드는데 약간 모터 소리가 조금 더 안 좋긴 한데 제가 조종하는 감은 이게 제, 저는 더 편하긴 합니다. 이거 봐, 이런 거, 이런 게 훨씬 더 잘 되죠. 이게 광, 광각이라서 그런가? 근데 저 가운데 있는 저것들은 빼야겠다. 어씨, 너무 방해되네. 오, 확실히 제가 튜닝한 게 더 나은데? <laughs> 광각의 영향일 수도 있고.
오, 안돼. 좋은 말 하는 순간 부딪혀버렸네요. 씨, 쓰러져 있어. 쓰러져 있는 거를 통과해볼까? 오, 충분히 가능. 오, 너무 좋은데? 과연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를까? 아니면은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를까? 요게 고민이네요. 오늘 요 새로 나온 Pavopico two, 예, 요렇게, 요렇게 벌써 prop 하나가 나갔죠? 예, 요거를, 어, 비행해 봤습니다. 어, 자이로 플로우가 잘 되는지 그게 관건이네요. 그걸 한번, 어, 결과는 뭐 이미 이 영상에서 <laughs> 이미 보여드렸겠네. 예, 제가 편집을 하면서 아마 자이로 플로우 했는데 공진이 있다 없다 요거를 중간에 써놨겠죠. 하여튼 이 Pavo 이십 프로 O4 Lite를 장착할 수 있는 버전이 Pavo 이십 Pro 투로 새로 나왔다는 사실, 요거 되게 반가운 소식인 것 같고요. 어, 베타 에프피브이에서 저한테 이걸 보내주셔서 이게 어제 출시된 건데 제가 오늘 한번 첫 시, 시험 비행을 해봤습니다. 아, 베타 에프피브이하고 저하고 affiliate 그, 그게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설명란에, 어, 그 링크에 놓은 거, 그 링크에 가셔가지고 요 제품을 구입하면은 일정 수수료가 저한테 지급이 돼가지고 제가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<laughs> 드론을 사는데, 어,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제가 이렇게 협찬받은 드론은 이제 중고로 판매하지 않고 제가 가지고 있다가 <laughs> 이제 저도 좀 더 날려보고 싶으니까 제가 좀 더 날리다가, 어, giveaway, 다른 이제 유튜버들 보니까 그렇게 협찬 들어온 것들, 어, 그 필요가 없으면은 giveaway라고 해가지고 이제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고 이러긴 하더라고요. 근데 아, 이게 제가 이제 나중에 이거, 이게 중고가 돼가지고 그걸 giveaway 하기가 참, 어, 죄송스러워서 아마 이제 저는 이거를 뭐 필요 없게 되면은 부품으로 다시 쓰거나 뭐 이러, 이러겠지. 아마 그 저기 판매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, 근데 중고라도 혹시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나중에 giveaway를 어, 지난번 했던 것처럼 돌림판 돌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제가 중고로 그 매물로 내놓는 것들은 요 <laughs> 제가 파보 이십 프로를 너무 많이 사가지고 여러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중고로 내놓는 거는, 어, 제가 산 거, 제 돈 재산, 내 돈 내산, 제가 산 거를, 어, 내놓고요. 이렇게 협찬 받은 거는 이제 중고로 판매하지는 않고, 어, 제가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뭐 하, 마지막으로 하나 좀 더 쓸데없는 티엠아이 말씀드리면, 어, 제가 구독자 오천 명 넘고, 그 원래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제 영상에 쿠팡 상품 이런 거를 붙이는 게 구독자 만 명이 넘고 뭐 조건이 성취되어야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, 어, 지, 그저껜가 이렇게 영상 업로드하다가 갑자기 쿠팡 상품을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뭐야? 하고서 <laughs> 지금 제 영상들 보시면은 옆에 쿠팡 상품이 뜨는데, 그게 유튜브에서 그 어떤 정책을 바꿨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저, 저, 제 영상에도 이런, 어, 쿠팡 상품 같은 걸 붙일 수가 있더라고요. 쿠팡 외에도 다른 그 제휴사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상품들 붙여놨는데, 역시 그, 그 링크에 들어가셔가지고, 그게 그냥 그 구글 유튜브 광고가 아니라 그 제, 제가 이제 그 상품을 골라서 붙여놓은 겁니다. 그래서 그 거기에 들어가셔서 그 상품을, 어, 그 구매를 하시면, 아, 물론 더 비싼 가격인데 거기서 구매하신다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요. 이왕 구매하실 거 같은 가격이면 거기서 구매하시면은 그 역시 저에게 <laughs> 일정 수수료가 지급이 돼가지고 제가 계속 드론 사는데 도움이 된다, 이런 말씀을, 어, 참고로 드립니다. 어, 그, 그런 부분을 제가 한번 정리해서 별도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좀 더 안내를 드려볼까 해요. 그래서 약간 그 실제로 거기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면, 어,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런 분들을 추첨을 해가지고 이 giveaway를 한다, 이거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 예, 정리하면 다시 한번, 어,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